몽돌.
니을 당신은
뭉치.
식으로 해서 돌릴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게.
그렇게
몽돌아 뭐해? 몽돌.
몽돌아, 뭉치야.
낯설어?
또 어디 가노? 화장실.
몽돌아 낯설어? 몽돌.
괜찮지?
몽돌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요거를 좀 색깔 있는 거로.
누나 방 가보자. 쟤 봐, 아빠. 몽돌이 봐. 집에 가고 싶어? 뭉치야, 쟤 뭐해?
아니 뭐 내가
얼음은 냉동실에다 넣어.
박뭉치 어디가? 뭉치.
아, 물 더 갖다 놔. 뭉치야 물 먹어. 물 먹어. 수박도 있고 수박 갖다 놨는데 수박 먹을려? 응?
몽돌. 뭉치.
여기 뭉치? 뭉치? 아, 영진이 언니.
뭉치. 몽돌 깎아? 산책 갈까?
아니야.
몽돌이 산책 갈까? 맘마 줄까? 물 줄까? 뭉치야, 뭐 하는데? 응? 네 밥 안 먹어? 몽돌이 어딨어?
꼭 찾으러 갔다가 못 뭉치 어디 놀러 온 건 줄 알겠다.
지. 걱정 있어, 몽돌이? 집에 가고 싶어?
우리 입는 거 저기 밖에 나가는 거하고 저기 하는 것만 좀 챙겨놓고 내가 박스에다 적어놓고. 아, 뭐 하는 거야?
밥 먹어.
몽돌이 몽돌이 뭐해? 나와.
있어? 그 밑에 그
몽돌 몽돌아. 뭉치 밥 먹었어? 다 먹었어. 이러다가 진짜 똥강아지 되는 거 아니야?
불편하면 나오라고.
아씨.
김밥 싸듯이 싸.
응.
힘들지?
많은 욕심일까? 응?
전화하지 마.
나오라고.
사람이
몽돌아, 너 나오래. 너 나오래.
자, 움직이자.
왜 이러는데?
너무 행복해?
왜 몽돌이 왜 이래?
왜 이렇게 꼬질해졌냐? 쟨 또 뭐야?
일로 와. 뭉치야, 일로 와봐. 아빠.
뭉치.
뭉치 쉬었네.
뭉치?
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지금 똥 쌀 때 찾으러 다니 지금.
뭉치?
어. 이리 와.
절대 패드는 안 사지.
이리 와.
뭉치야, 뭐 하는지 궁금해? 도와줄래? 가자, 가자. 뭉치 잡으러 가자. 뭉치 잡으러 가자. 뭉치 잡으러 가자. 안 가?
왜 이러냐고. 왜 이러냐고. 생일이야, 몽돌이.
어머!
우리 아까 해피송. 아니 어쨌든가. 이따가
비염약도 받고 약간 네. 홍대까지 볼 수 있으면. 아, 네.
뭐 한다고?
해드릴게요. 제가 일단은 코에 약 좀 한번
몽돌. 응.
잘 오지.
응.
안 내려와.
너는 뭐해?
이거를 일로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응? 집에 가자.
어떤 거?
뭉치.
아니지.
뭉치야.
여기 이렇게 들어오면.
아니야.
집에 가자.
이 센치를 잘못했네, 아빠가. 아, 어쩜 저렇게 잘 자지?
그러니까.
아이.
뭐가 많아?
아니, 이거 발에 빠지면 다 뭉치?
응.
뭉치?
뭉치. 아이고 예뻐.
좋아. 좋아. 응? 좋냐고.
비켜줘?
아니. 아니, 영이 너무 잘했어. 그지?
한번 내가 보낸 거야. 지금 있잖아.
어, 어.
우리 설정기 어디?
그 평수 나온 거는 뭐 꼼꼼히 준비 잘.
우리 충전기 안 가져왔잖아.
아, 충전기도 이따 가서 챙겨야 되니까 영진이 오면 이따 충전기도 다 챙기라고 해야 되고 가방에.
잠깐만. 몽돌. 몽돌. 누나랑 방에 갈까? 몽돌아.
걔 가려면 기저귀 채워야 돼. 그 방 가려면.
못 믿어.
그래, 채우고 가 차라리. 기저귀 한 자리는 아니지.
누나랑 방으로 갈까? 어?
아까 그 빨간데. 기저귀 선 있는 데는 아니지.
아니야. 누나랑 방에 갈까?
키는 거야?
응?
박뭉치. 너 누구야? 아니야. 너 누군? 몽돌이. 왜 이렇게 사이좋게 누워있지?
응.